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조선시대 최고의 예언가로 손꼽히는 남사고 선생이 쓴 격암유록에는 이제 말세의 대환란이 지나고 나면 우주 문명 시대가 열린다고 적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또 착각을 하더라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에서 그러한 우주 문명 시대가 열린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건 아닙니다. 우리 지구는 종말을 맞이하면서 이제 리셋이 되는데 태초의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 대신 이제 이 지구를 똑같이 12개로 분화를 시켜서 분리시켜서 이제 다른 곳에 배치를 해서 이제 4차원에도 12개의 지구가 생겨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4.1차원부터 4.12차원까지 이제 지금 이 지구를 분리, 분화를 시킨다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게 정확합니다. 그러한 시대를 이제 이 격암유록에는 우주 문명 시대가 열린다고 그렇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새 지구, 새 예루살렘 타우라에서는 이제 UFO를 그냥 타고 다니고 또 다른 행성에서 온 그런 우주인들을 보고 그런 일들이 이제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은 격암유록에 예언되어 있는 이제 말세 대환란과 변혁기를 거쳐서 새 예루살렘 그 타우라에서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UFO 한반도 프로젝트에 담겨있는 내용인데 아주 뜻풀이가 잘 돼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격암유록은 말세 대환란과 변혁기를 거쳐서 21세기의 지구상에 새로이 펼쳐지는 우주 문명 세계의 모습을 단편적이나마 밝혀주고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원래 천계에서는 지구를 이제 우주 문명 세계로 열어가려고 그랬는데 이제 시나리오를 바뀌었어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새 지구 타우라가 이제 마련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내용은 이제 다르게 봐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무위 이화의 자연 법칙에 의해 저절로 흰머리와 늙은 몸뚱아리의 쓸모없는 자들이 신선의 풍채와 도사의 골격을 지닌 젊은 나이로 돌아가 이팔 청춘의 신묘한 태도가 된다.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영원한 청춘으로 변화되니 긴 봄날에 극락 속에서 한바탕 꿈을 꾸고 있는 것인가. 늙은 노인이 다시 이팔 청춘의 젊은이로 변화된다니 무슨 소리일까. 이는 현재 지구인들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외계 우주 문명의 4차 원적 초과학 기술로 가능한 것이다. 또한 이는 장차 지구라는 별이 차원 상승되어 진동수가 높아짐으로써 우리 인체가 우주인들과 같은 신선체, 즉 에텔체로 변화됨에 따라 수명이 늘어나게 되는 것이다. 앞으로 인간의 평균 수명이 1000살에서 2000살인 것이다.
자, 타우라에서 우리가 사는 그 삶에서는 1000세를 기본으로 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몸은 에테르체로 바뀌게 되는데, 이 박찬호 선생이 정확하게 이 격암유록에 나오는 내용을 뜻풀이를 해줬습니다. 이제 지구 문명도 전면적으로 변화되어 그들과 동등한 차원의 우주 문명 세계로 진입하게 되는 것이다. 이러한 세계가 바로 인간이 옛부터 상상하고 고대하던 지상 천국이고 극락 세계이며 신선 세계이다. 성경에도 이러한 구절이 있다. 이사야서 65장 2절 구절이에요. 거기에는 몇 날 살지 못하고 죽는 아이가 없을 것이며 수명을 다 채우지 못하는 노인도 없을 것이다. 100살에 죽는 사람을 젊은이라 할 것이며 100살을 채우지 못하고 죽는 사람을 저주받은 자로 여길 것이 있다. 여러분들이 속히 깨어나서 신성을 회복해야 됩니다. 깨어나지 못한 자들은 신성을 회복하지 못합니다. 곧 있을 이제 지구 극이동 직전에 휴거가 되는데, 그때 하느님의 인침을 받은 자들은 공중으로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휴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몇 년 후에 일어납니다. 저는 빈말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천계에서 이 지구 종말에 대한 시나리오를 다 알려주셨습니다. 보여주셨어요. 제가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은 이제 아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꼭 이 책을 읽어보시길 바래요. 천국의 문. 에이스카플루스라는 이분이 쓰신 책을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이 책에 나오는 내용들은 신적인 존재가 아니면 절대 알 수 없는 내용들 가득 차 있고, 지금 이제 사람이 죽어서 가는 천국과 지옥, 연옥 이러한 것들은 어둠의 세력들이 만들어 놓은 가상의 세계다, 홀로그램이다 라는 것입니다. 지구 종말 때, 멸망 때 이제 이러한 가상의 천국과 가짜 지옥은 폐쇄가 됩니다. 그리고 96.5%는 깨어나지 못한 채 영혼의 블랙홀로 이렇게 빨리 들어가서 완전 소멸된다고 하는 게 이제 천계의 시나리오입니다. 3.5%만이 신성을 회복할 것이고 그들은 새 예루살렘 타우라로 옮겨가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제 사람들이 의식 성장, 영적 지수를 올려서 이 나라, 새 나라, 타우라로 인도하는 그 사명을 가지고 금성에서 이 땅으로 육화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타우라에 올라갈 그 아버지 성전을 또 짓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동 전까지 성전을 지어야 됩니다. 자, 거기동이 되면 다 부서질 것이지만 그 전에 지은 성전은 타우라에 그대로 올라간다고 아버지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혹은 여러분의 자녀들과 함께 열어갈 그 새 예루살렘 타우라에 올라갈 성전입니다. 고정 댓글에 보면 이제 후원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계좌번호가 있습니다. 거기 여러분들이 이제 뭐 믿음대로 자유의지대로 후원을 하시면 되겠고요. 나 같은 경우에는 전 재산을 다 성전을 짓고 아버지 사명을 행하는 데 다 바쳤습니다. 그렇게 다 쓰일 것입니다. 격암유록에 보면 또 이러한 내용이 있어요. 만물이 고대하던 새로운 하늘의 운이 돌아오면 불로불사하는 인간의 영원한 봄과 같은 세상이 된다. 밭을 갈아서 일하지 않고도 먹고 살 수 있다. 배를 짜지 않아도 옷을 입는다. 땅에 묻지 않고도 장례를 치른다. 절하지 않고도 제사를 지낸다. 곡식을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르다. 울지 않고도 아이가 태어난다. 약을 먹지 않고도 장수한다. 남녀가 성교하지 않아도 아이가 생겨난다. 사계절에 구애 없이 농사를 짓는다. 꽃이 피지 않고도 열매가 열린다. 언비가 편에 실려있는 내용입니다. 여기 있는 내용이 타우라에서 삶이 그대로 담겨있네요. 100%입니다. 타우라에서는 이제 공유 경제사회이기 때문에 주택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탈 것들 있죠. UFO 뭐 이러한 것들 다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필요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신청을 하기만 하면 이제 빠른 시간 안에 인공 로봇에 의해 집으로 배달이 되고 여러분들은 돈을 벌기 위해 일을 하지 않게 됩니다. 여기는 질병도 없고 질병이 없으니까 병원이 없고 약국이 없습니다. 그리고 도둑, 강도 이러한 것들이 없으니까 경찰서가 없고 검찰청이 없고 법원이 없습니다. 정치인이 없고 종교인이 없고 뭐 이러한 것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은 극락과 같은 것이고 천세를 살게 됩니다. 표현이 역설적이고 고풍스러워서 현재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지 않다. 땅에 묻지 않고도 장사를 지내고 절하지 않고도 제사를 지낸다는 표현은 한마디로 불로불사의 세계이므로 장례 치를 일도 없고 제사 지낼 일도 없다는 이야기다. 사실입니다. 4.1차원에서 4.2차원은 넘어가는데 전세를 살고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죽지 않은 상태, 이 살아있는 상태로 그냥 고차원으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나는 다 알고 있습니다. 또 남녀가 성교하지 않고도 아이가 태어난다고 하니 이것은 우주인들의 화생 방식으로 지구인들의 출산 방식이 전환됨을 의미하는 것과 같다. 그러니까 외계인들의 출산 방식과 같다라는 거죠. 역시 성경에서도 다음과 같은 구절이 새로운 세상이 오리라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입니다. 그 뒤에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이전의 하늘과 이전의 땅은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졌습니다. 그때 나는 옥좌에서 울려 나오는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제 하느님의 집은 사람들이 사는 곳이다. 하느님께서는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하느님이 계셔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 버렸기 때문이다. 이렇게 요한계시록에 담겨 있는 내용인데, 앞으로 신성을 회복한 자들이 가서 살게 되는 새 예루살렘에 이러한 삶이 펼쳐진다라는 것입니다. 속히 여러분들이 깨어나고 신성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을 읽어보시라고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허공의 놀라운 비밀, 그리고 인생의 기적을 창조하는 상상의 힘, 슈카이브가 쓴 책입니다. 이 책은 여러분이 신성 회복을 도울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